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황교안, 김기현 울산 땅 거짓 해명 즉시 사퇴해야 한다. 네, 강하게 언급을 했습니다. 네, 와이티엔에서 보도하고 있고요. 황교안, 김기현 울산 땅 거짓 해명 즉시 사퇴해야 한다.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황교안 후보가, 예, 김기현 후보가 울산 땅 의혹을 거짓 해명하지 말고 즉시 후보에서 물러나라고 촉구했습니다. 그래서 땅을 언제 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왜 도로를 김 후보 땅으로 휘어지도록 바꿨느냐가 중요하다며 전형적인 권력형 토건 비리라고 주장했습니다. 황 후보는 당내 주요 직책과 국회 국토해양위원회 간사를 역임한 김 후보가 막강한 권력을 이용해 도로 방향을 원안과 달리 자신의 땅 쪽으로 끌어왔다는 의혹이 문제라고 강조한 것입니다. 또 해당 임야와 케이티엑스 울산역 사이에 차도가 없고 임야 위에 고압 송전선이 지난다는 김 후보 측 해명도 사실과 다르거나 말장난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그래서 황 후보는 케이티엑스 역세권 연결도로 노선이 원래 계획과 달리 김 후보, 김 후보의 소유 임야를 지나도록 휘었고 이 과정에서 김 후보가 시세 차익을 얻었다는 의혹을 제기하며 김 후보 사퇴를 촉구한 것입니다. 네, 동아일보에서도 황교안, 김기현 해명을 반박하고 있고요. 거짓말 말고 즉각 사퇴하라. 네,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에, 상황입니다. 네, 그래서 김기현 후보가 지금 이 당내 경선에서도 이렇게 뭐 안철수 후보라든지 또는 천하람 후보, 황교안 후보가 이 문제를 제기한다라면은 이거 깨끗하게 털고 가지 않으면은 안 됩니다. 예, 이게 나중에는 에, 총선에서도 큰 문제가 발생될 수밖에 없고, 네, 이 문제는 앞으로 두고두고 정치 논란이 될 수밖에 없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권력에 의하여 감춰지고 또 수사가 에, 진행이 잘 안 되면은 그래서 특검이 필요한 겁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는 경찰, 검찰을 완전히 정치로부터 독립시켜 놔야 돼요. 그래서 경찰청장, 검찰청장을 에, 국민이 선출하고 국민이 해임할 수 있게끔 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사실 저는 경찰, 검찰, 해양경찰, 또 뭐 국가수사본부라든지 또는 공수처라든지 중대범죄수사처라든지 이런 거 다 합쳐가지고 국민 안전원으로 다 통합해서 국민안전원장을 국민이 선출하고 국민이 해임할 수 있는 그런 제도로 가야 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에, 지금 이제 우리 국민들이 그냥 쉽게 에, 우리가 접근하기 위해서는 경찰, 검찰을, 경찰청장, 에, 검찰총장을 국민이 선출하고 국민이 해임할 수 있게끔, 그리고 경찰청이 에, 행정안전부 소속이 아니고 독립시켜놔야 돼요. 또 에, 검찰도 마찬가지입니다. 검찰도 에, 이게 법무부 소속이 아니라 완전 독립시켜놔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이 나라가 바르게 돌아가지, 이거 완전히 우리 국민들도 경찰 검찰을 신뢰할 수가 없고, 정치권이 권력이 바뀔 때마다 경찰 검찰을 장악하려고 하고, 그리고 제대로 된 목소리 못 내는 그러한 현실들을 보면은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황교안 후보가 김기현 후보한테 거짓말 말고 즉각 사퇴하라 강하게 쏘았는데요. 김기현 후보는 깨끗하게 이거 털고 나가야 된다. 그리고 국힘도 이 문제 완벽하게 털고 가지 않으면은 이거는 우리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는다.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